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코스윌의 이상준 대표입니다. 저희 회사는 3D 홀로그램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3D 홀로그램을 활용해서 하이퍼비전이라는 제품을 가지고 고객들에게 임팩트 있는 경험을 줄 수 있는 광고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그 광고를 보는 시청자들의 데이터를 수집함으로써 광고주들이 보다 효율적으로 광고를 집행할 수 있고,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광고를 보는 사람들과 광고를 집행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인터랙티브한 요소를 가미해 소통하면서 광고를 볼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만들고 있습니다. 국내에서는 아마 3D 홀로그램으로 광고를 하고 있는 회사가 저희가 최초라고 알고 있고요. 저희가 3D 홀로그램 광고 그리고 옥외 광고에 대한 효과 측정에 대한 서비스를 모두 하고 있는 게 타사와의 가장 큰 차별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구글에서 코스윌이라고 치시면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국내외 다양한 레퍼런스 영상들을 보실 수 있고, 저희 회사 소개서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는 광고주 그리고 광고를 보는 시청자들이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광고 솔루션을 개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관심 갖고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